안녕하세요. 분양 설명하는 남자 분명남입니다. 오늘 소개할 분양 현장은 과천 제이드자이입니다. 여기는 그 민간 참여 공공분양 방식으로 분양하는 국민주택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통상 알고 계시는 게임의 규칙과 조금 다릅니다. 좀 특이한 부분들이 있긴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녹지도 많고 신축 아파트 수요도 높은 과천에서 특히 과천 지식정보타운의 첫번째 대형 브랜드 아파트라는 점은 높은 프리미엄을 형성하기 아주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자세히 좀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잘 시청하시고 청약 전략을 세우셔서 꼭 당첨의 행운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첫째, 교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 과천 제이드자이는 사 호선 인덕원역과 이천이십사 년 완공 예정인 과천 지식정보타운역에 인접해 있습니다. 특히 인덕원역은 이천이십육 년 완공 예정인 월판선이 지나가고 인덕원 동탄 복선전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 과천정부종합청사역에는 지티엑스씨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 착공을 목표로 적극적으로 시도하고 있는 위례 과천선도 예정되어 있어서 상당히 큰 미래 가치를 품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바로 앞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예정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과천 제이드자이는 이십일 평, 이십사 평형대의 중소형 아파트로 구성되어 있어서 어린 자녀를 둔 가정이 많이 청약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에 맞춰 바로 앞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있다는 점은 예상 수요자들에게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됩니다. 어, 세 번째로 과천 지식정보타운에 위치한 주거단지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비록 기존에는 과천정부종합청사가 있었지만 그래도 강남의 배후 주거단지라는 평가가 좀 더 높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생기는 과천 지식정보타운을 발판으로 판교와 같은 자족도시로서의 가치를 높이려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서 가장 선두주자인 분양아파트라는 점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자이라는 브랜드 파워입니다. 이곳은 국가가 부지를 제공하고 민간 건설업자가 시공하는 민간 참여 공공분양 방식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사실 이런 방식은 일 급 건설사 입장에서 재개발이나 재건축만큼 많은 이윤을 얻을 수 없는 현장이기 때문에 통상 이 군 이하 건설사들이 맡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일 군 건설사인 자이가 시공업체로 참여하기 때문에 높은 브랜드 프리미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숲세권과 과천 평촌 생활권을 활용할 수 있는 뛰어난 생활 환경을 둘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청계산과 관악산의 높은 녹지 비율로 둘러싸여 있어서 자연을 가까이 두는 건강한 삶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과천 구시가지와 안양 동안구에 위치한 평촌 도시생활권을 활용할 수 있어서 마트나 백화점 등 생활 편의시설 이용에도 좋습니다.
여섯 번째로 지역별 배분 물량이 따로 있어서 수도권 거주자라면 우선 배분 물량의 당첨 확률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과천시에서 일 년 이상 거주한 사람에게 삼십 퍼센트 물량을 우선 공급하고요. 경기도 일 년 이상 거주자에게 이십 퍼센트 물량, 그리고 서울, 인천, 경기도 일 년 미만 거주자에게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을 우선 공급하게 됩니다. 과천 제이드자이는 중소형 단지로서 사십구 타입과 오십구 타입 두 가지가 있고 분양가는 오구 에이 삼 층 이상 기준으로 했을 때 평당 이천백구십육만 원입니다. 대략적으로 인근 별양동 신축 아파트가 평당 사천만 원 중후반대 시세가 형성되어 있어서 아주 아주 보수적으로 평당 삼천팔백 정도로 예상한다 해도 삼억 이상의 시세 차익이 예상되는 단지입니다. 어, 특이한 것은 저층에서 테라스가 있는 타입이 존재한다는 건데요. 공공분양이라 테라스 포함 타입도 굉장히 저렴하게 분양하고 있습니다. 사십구 타입을 예로 들자면 테라스 이 층 분양가가 사억 오천삼백삼십만 원인데 기준층 분양가는 사억 오천오백오십만 원보다 쌉니다. 테라스는 더 큰 프리미엄이 형성될 것으로 아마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장점이 있지만 그만큼 굉장히 주의해야 하는 점이 있습니다. 먼저 입주 의무가 있습니다. 즉 입주 가능일로부터 구십 일 내에 입주해야 되고요. 오 년간을 반드시 거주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전매 제한 기간이 십 년입니다. 따라서 투자가 목적인 분이라면 충분히 검토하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 계약금 이십 퍼센트라서 계약금은 반드시 조달 가능하셔야 됩니다. 어, 계약금은 중도금과 달라서 일정이 넘어가면 원칙상 즉시 계약 해지됩니다. 네 번째이자 가장 주의해야 할 점으로서 공공분양이기 때문에 급여와 자산 보유 제한 조건을 꼭 확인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작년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서 도시근로자 평균 소득의 백 퍼센트 이하인 분들만 청약 가능하십니다. 어, 그러면 삼 인 가구 기준으로 월 오백오십오만 사천구백팔십삼 원, 사 인 가구를 기준으로 할 때는 월 육백이십이만 육천삼백사십이 원 이하 소득인 분들만 청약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울러 이제 보유 자산도 이억 천오백오십만 원 이하의 건물과 토지를 보유해야 되고요. 이천칠백구십구만 원 이하의 자동차를 소유하셔야 됩니다. 한 개라도 초과되면 당첨돼도 부적격 취소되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저희 분명남팀 예상으로는 일반 분양 기준으로 삼 년 이상 무주택자 중에 청약통장 천팔백만 원 수준에서 당첨자 커트라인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천팔백만 원이면 총 백팔십 개월 불입 인정 금액이므로 십오 년간 청약통장에 매월 십만 원씩 불입한 분들까지가 당첨 커트라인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삼월 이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삼월 삼일 일 순위 청약이니까요. 꼭 청약하시고요. 삼월 사일은 이 순위 청약이긴 하지만 아마 모든 평형이 일 순위에서 마감될 것입니다. 저희 영상을 시청하는 분들이 더 많이 당첨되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